안녕하십니까. 광주디자인진흥원 송진희 원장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온라인 사업 설명회에 참석해 주신 기업 및 공방 대표님들과 실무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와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 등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저희 진흥원에서는 공예문화산업 육성을 위해서 우리 지역 공예인들의 역량 강화와 기반 조성에 중점을 두었다면 올해부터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여 온라인 마케팅, 인증 지원, 전문가 컨설팅 등 상품 기획에서 판로 개척에 이르는 전 주기에 걸쳐서 지원 영역을 확장하고 특화 분야를 지정하여 중점 육성함으로써 지원 사업에 보다 내실을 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온라인 통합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사업 담당자들로부터 충분히 들으시고 이후에 진행되는 공모에 귀 기울여서 필요한 지원을 꼭 받아가실 수 있도록 모쪼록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참여해 주신 기업 및 공예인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디자인진흥원 신호상 책입니다. 여러분들 코로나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아마 상당한 고충들이 올해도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저희 진흥원이 마련한 충분한 사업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올해 한 해가 충분히 보상을 받고 풍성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며 2022년도 공예문화산업 육성사업 온라인 통합사업 설명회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는 2021년 각종 인증 지원이나 지역 공방 역량 강화와 공예 우수 인력 조기 발굴 지원에 저희가 힘을 써왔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올해부터는 특화 분야를 지정을 하고 우수 수공예품을 발굴을 하며 특히 위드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온라인 플랫폼 마케팅을 강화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 공예 특화 분야는 5개 분야로 지정을 할 예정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전통 문양 활용 소품, 조명 소품, tableware, 패션 및 장신구, 인테리어 생활 소품을 역점 지원하고자 하니 공방을 운영하시는 사업자분들께서는 이 점 유념하셔서 사업 지원에 어려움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금요일 사업 안내는 창업 지원, 역량 강화, 사업화 지원, 마케팅 지원, 인증 지원 총 5개 분야로 구분해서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특히 6월 달에 앞당겨서 진행이 되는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 오핸즈 브랜드 지정제, 스타 상품 개발 지원 등 굵직한 중점 사업들 특히 귀담아 들으시고 이 지원 사업들 공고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바라겠습니다. 저희 사업설명회는 총 15개 단위 사업들의 각 담당자분들께서 간략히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저희가 참고로 진흥원에서 이번에 조직 개편이 있어 담당 사업자들이 팀과 직제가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으니 이 부분들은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단위 사업 소개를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지원 부분 빛고을 공예 창업 프로젝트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공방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공고는 3월 말에 모집을 해서 11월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총 11명을 모집할 예정이고 지원 조건은 첫 번째, 공고일 기준 광주광역시에 거주하시는 공예 분야 예비 창업자, 두 번째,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4대 보험이 등록되어 있지 않은 자, 세 번째, 공예 관련 창업 아이템 1종 이상을 보유하신 자, 네 번째, 마지막으로 저희 지원 사업을 통해 지원금의 10% 이상 매출 달성이 가능하신 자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 창업지원금은 창업자당 1,400만 원입니다. 지원금은 재료비나 상품 제작에 필요한 경비 또는 홍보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업비 지급 방법은 사업이 선정되시고 사업자 등록이 되신 후 1차 지원금을 지급해드리고 나머지는 창업활동 후 매출이 증빙되시면 나머지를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기타 사항은 062-611-5033 문화융합팀 구현정 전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 문화자원과 첨단기술융합 K브랜드 창출 사업의 두 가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혁신 역량 강화 교육으로 광주에 소재한 문화 관련 기업 및 전후박 연관 산업체 그리고 예비 창업자 등으로 진행이 될 교육 프로그램으로 산업기술 동향과 트렌드, 사업화 성공, 실패 사례, 사업화 마케팅 전략 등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교육 참가 모집 공고는 3월 중, 그리고 교육은 4월 중 진행이 될 예정으로 관련 사항은 진흥원 내 홈페이지 공고 공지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업화 지원 부분 스타 상품 개발 및 양산화 지원 사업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공방과 디자인 기업의 협업을 통해 공예와 디자인이 융합된 상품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공고는 3월 중에 모집해서 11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총 6개의 공방과 디자인 기업을 모집할 예정이고 함께 컨소시엄의 방법으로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디자인 기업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여기 아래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원 조건은 공고일 기준 광주 소재 공방과 디자인 기업이며 디자인 기업은 제품 디자인으로 산업 디자인 전문 회사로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공방과 디자인 기업이 함께 소비자가 5만 원 이하의 상품을 개발하고 이 상품을 양산할 양산 시스템을 구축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직접 판매까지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062-611-5033 문화융합팀 구현정 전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공예품대전 광주광역시 지역 예선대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적 보유자로 주민등록상 광주에 거주 중인 자, 그리고 광주 소재 대학, 대학원에 소재 중인 자는 모두 가능합니다. 선정 규모로는 일반부 21개 작품, 학생부 9개 작품이 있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일반부 21개 작품, 학생부 장려상 이상 3개 작품은 대한민국 공예품대전 본선에 출품하게 됩니다. 개발 장려금 지급 및 고도화 컨설팅 또한 지원드리고 있으며 현재 공고 중에 있는 공고문을 참고하시어 출품 유의사항과 제한 품목에 유의하시어 많은 공모 바랍니다.
다음으로 패킹용 패키지 제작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화 지원 쪽에 해당이 되어 있는데요. 사업기간은 4월부터 7월까지 총 4개월 동안 진행이 되고 지원 대상은 광주광역시 소재 사업자를 갖춘 공방들에 한해서 지원이 되게 될 예정입니다. 지원 규모는 총 50개 공방, 지원 내용으로는 배송용 패킹박스, 포장 테이프 등 제작을 해서 일괄 지원이 될 예정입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쇼핑몰 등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사료가 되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배송용 패킹박스라든가 포장 테이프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처럼 예상됩니다. 공고 시기는 금년 4월 중에 공고가 뜰 예정이고요. 관련해서 문의는 저희 문화융합팀 정유정 책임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업화 지원 중에 선진지 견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와 오미크론이 다시 창궐하는 바람에 아마 해외 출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그래도 저희가 희망을 갖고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9월, 10월, 11월 경우는 오미크론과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이런 때를 대비를 해서 광주광역시에 소재한 공방 대표 또는 실무자분들 대상으로 국외 선진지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에 있는 보타닉 가든, 뎀시힐, 질먼베럭 등 유명한 디자인 스팟과 레드닷 디자인 뮤지엄을 저희가 같이 선진지로서 견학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할 건데요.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코로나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 등 변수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에 따라서 국외 현지 답사가 어려울 경우에 차선책으로 국내, 그러니까 서울공예박물관이라든가 청주공예비엔날레 등 인근 클러스터를 저희가 선진지로서 지정을 하고 답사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공고 시기는 5월 중에 공고가 뜰 예정이고요. 문의는 문화융합팀 신호상 책임 앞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케팅 지원 부분에 있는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 참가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 전통적으로 저희가 8월 달에 운영을 해왔었더랬죠. 그러나 올해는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6월 24일 금요일부터 6월 26일 일요일까지 총 3일간 김대중 컨벤션 센터 2홀과 3홀, 작년보다 2배로 늘어났습니다. 총 260개 부스 규모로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에는 사업홍보관, 창업홍보관, 그리고 대학관, 체험 및 휴게 공간, 일반 공간관 약 260개 부스 규모로 운영이 되게 될 예정입니다. 작년보다 2개월 정도 앞당겨서 진행이 되는 만큼 저희도 공고 시기도 그만큼 앞당겨지게 될 건데요. 공고는 아마 3월 말 정도 참가사를 모집하는 공고가 저희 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게시가 될 예정이고요. 지원사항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광주광역시 및 타시도 소재 공방에 편차를 두고 지원을 하게 될 거고요. 광주광역시의 소재 공방 같은 경우는 전체 공방비의 70%, 그리고 타 지역 같은 경우는 20% 정도 부스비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부스비가 다른 K 핸드메이드 페어나 공디페 이런 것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것이니까 이런 부분들 잘 유념하셔가지고 공고 시기에 맞춰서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수공예품 팝업스토어 안내를 맡은 성창윤 전임입니다. 2022년 팝업스토어 운영은 3월부터 11월까지로 상반기 1회, 하반기 2회로 총 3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광주광역시 소재 50개 공방이며 팝업스토어 입점 장소 지원, 운영 매대 지원, 홍보물 제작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공고 기간은 3월 중이며 진흥원 홈페이지 공고 공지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상반기 우수공예품 팝업스토어 운영 장소는 첨단 시너지타워 1층 유휴 공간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 및 문의는 문화융합팀 성창윤 전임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마케팅 지원 부분에 이커머스 전자상거래 입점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기간은 3월부터 총 11월까지 약 9개월 동안 진행이 되고요. 지원 대상은 광주광역시에 사업자를 둔 공방에 대해서는 모두 지원 사항이 가능하게 됩니다. 입점 플랫폼은 사실 내부적으로 말들이 많았습니다. Etsy냐, 아마존 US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논란이 있었으나 여러 가지 수요 조사라든가 의견들을 판단한 후에 결정을 내린 바 아마존 US가 적합하다 판단이 되어서 이번에는 총 6개 공방, 30개 제품 내로 아마존 US 입점 지원을 도와드리게 될 거고요. 네, 특히 사업기간이 3월부터 11월까지 거의 9개월에 달하는 긴 사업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저희가 지원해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계정 생성이라든가 비용, 교육, 사진 촬영, 그리고 상품을 리스팅하는 부분에 이르기까지 여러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특히 공방들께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언어에 관한 사항, 저희가 아마존 US와 거래를 하게 되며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영어권 국가에서 주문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통역이라든가 번역 이런 부분들도 일괄적으로 11월까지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니 이 점 유념하셔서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케팅 지원 부분에 또 굵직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국제공동관 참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코로나가 시작이 된 2019년도 이전까지는 항상 파리에 있는 메종오브제라는 큰 쇼를 참가를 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코로나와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로는 이 쇼를 한 번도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메종오브제 하면 아주 큰 쇼이기도 하고 저희 공예 담당자들 그리고 공예 사업을 하시는 공방 대표님들이 관심을 갖는 큰 쇼인데 이 쇼를 저희는 드디어 올해에는 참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전시 기간은 올해 9월 8일부터 9월 12일까지 예정되어 있고요. 전 장소는 파리에 있는 노드 빌레피트에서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전시 규모는 아시다시피 총 50개국이 참가하는 아주 큰 쇼고요. 저희가 지원드릴 공방은 총 6개 내외 공방으로서 지원사항은 쇼케이스라든가 전장을 공간을 구성하는 부분, 그리고 영문 브로셔, 바이어 통역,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인쇄물들도 저희가 지원이 될 예정입니다. 공고 시기는 2022년 올해 5월 하반기에 공고가 뜰 예정이고요. 다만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사회적 거리두기 변화에 따라서 이 부분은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케팅 지원 사항에 있는 국내 공동관 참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공동관 참가 지원은 저희가 특정 쇼를 지정을 하고 그 쇼에 들어가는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공동관을 저희가 짓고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지원 사항들을 안내해드리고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하반기 지원해드릴 전시회는 2022년 공예 트렌드 페어입니다. 많이들 가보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전시 기간은 올해 하반기인 11월 19일부터 11월 21일까지 총 3일 동안 코엑스에서 전시가 준비가 되고 있고요. 저희가 지원해드린 공방은 광주광역시의 사업자를 갖춘 공방이면 누구나 참가가 가능합니다. 지원 규모는 총 6개 공방, 지원사항은 전시장 공간 임차, 그리고 참가에 필요한 전시 공간이라든가 쇼케이스를 공동관의 형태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공고 시기는 금년 상반기인 4월 중에 공고가 뜰 예정이고요. 저희 디자인진흥원 홈페이지 또는 오핸즈 SNS 계정 등을 팔로우하셔서 사업 소개를 안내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케팅 지원 국내 전시 개발 참가 지원 사항입니다. 저희가 올해 하반기 그리고 상반기에 아주 많은 공예 관련 페어, 전시회, 박람회, 쇼 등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전시를 개별적으로 참가할 수 있도록 사업을 안내해드리고 지원 사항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 4월부터 12월까지 진행이 되고요. 특히 이제 4월부터 12월까지 진행되는 모든 박람회, 전시회, 쇼들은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대상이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비는 공방당 최대 200만 원 이내입니다. 이 금액은 VAT를 포함한 금액이고요. 전액 부스비로만 반드시 사용을 하신다는 조건 하에 지원을 드리는 사항입니다. 지원 대상은 자체 기획 혹은 제작을 한 공예 상품을 5종류 이상을 보유한 광주광역시 소재 사업자 공방에 한해서만 지원될 거고요. 지원 규모는 총 10개 공방 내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지원사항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스 임차료만으로 100% 지원이 되고 공고는 4월 중에 공고가 뜰 예정이니 홈페이지와 오핸즈 SNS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핸즈 브랜드 지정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생산된 우수 공예문화상품 지정제도로 매년 4개 공예상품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1차 서류 및 상품 심사, 2차 현장 심사, 3차 안정성 검사를 마지막으로 최종 합격이 결정됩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패키지 제작, 양산 지원, 그리고 인증패 인증서 발급, 마지막으로 지식재산권 출원 지원이 있습니다. 현재 공고 중에 있으며 3월 16일 접수 마감을 안내드립니다.
공예상품 안전성 검사 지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공예상품의 안전성, 유해성 및 인증 확보를 위해 진행되는 검사로 30개 상품 내외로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검사처 발굴, 검사 의뢰이며 최대 40만 원까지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험 인증 권리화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광주 지역 문화산업 관련 기업의 제품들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시험, KC 안정성, 지식재산권 출원 등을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시험, KC 안정성은 최대 100만 원 한도 내, 그리고 지식재산권은 최대 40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이 될 예정으로 3개 기업을 추가 모집할 예정이오니 모집 공고는 3월 중 진흥원 내 홈페이지 공고 공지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진흥원에서 발표드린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6월 달에 진행되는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 그리고 오핸즈 브랜드 지정제, 스타 상품 지원 등 굵직한 사업들이 꽤 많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 공고를 놓치지 말고 잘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저희 사업 설명회는 총 15개 단위 사업들을 발표를 방금 전에 끝마쳤습니다. 모든 담당자들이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대기를 하고 있으니 혹시 질의사항이라든가 어떤 사업을 지원하시고자 한다면 저희가 질의응답을 해드릴 수 있으므로 실시간 댓글을 통해서 유튜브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PT 자료를 통해서 보다가 갑자기 지금 생방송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지금 댓글로 많은 분들이 사업 설명이라든가 또 과제 지원에 관련해 가지고 질문들을 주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과제들에 대해서 질문 주시기 전에 미리 어떤 사업을 지원하고자 하며 어떤 사업을 운영을 하고 계신지 말씀을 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편히 댓글을 통해서 지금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업 설명회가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한 22분 정도 되고 있는데, 2시 반에서 3시 사이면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업 설명이 끝나게 되면 PPT 자료와 함께 이 동영상 자료가 오핸즈 유튜브에 공식적으로 업로드가 될 겁니다. 담당자 이름이라든가 전화번호 이런 것 기억해 두셨다가 최이성님께서 같은 사업에 대해서 질문이 아주 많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부터 댓글로 연락처를 남겨주셨어요.
자, 김희영 님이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에 대해서 질문드립니다. 작년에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았는데 이번에도 선착순일까요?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는 기본적으로 선착순 접수로 받습니다. 대신 작년하고 많은 상황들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김대중 센터 1개 홀, 3홀만 사용을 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온라인 지원 사업을 일부 축소를 하고 오프라인으로 2배로 저희가 지원을 할 예정이에요. 작년 같은 경우 제가 기억하기로는 약 190개 부스 규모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주 크게 상향 조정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작년보다는 훨씬 여유 신청을 하셔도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저희가 빛고을 핸드메이드 페어 오면 접수가 굉장히 빨리 끝나요. 그래서 사전에 잘 준비를 하셨다가 나는 즉시 잘 하시고 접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답변이 되셨을까요, 김희영님? 혹시 답변이 좀 미비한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더 여쭤볼 사항이 있으면 지금 댓글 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담당자가 저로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상문 대표님께서 안녕하세요. 국제공동관 참가 지원 관련해서 질문드립니다. 직접 전시 참가 형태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저희가 올해 국제공동관은 10월경에 있는 파리 메종무부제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부킹 장소도 이미 전부 다 사전 예약을 해 두었는데요. 저희가 다만 걸리는 것은 코로나나 아니면 오미크론 같은 변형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가를 못할까봐 조금 염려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참가 가능한 여력이 된다고 한다면 이 부스에는 총 6개의 공방이 참가를 가능하고요. 각 공방당 5개 제품 내에 주문을 받아서 저희가 사실 이제 체류비는 지원을 해드릴 수가 없고요. 항공비의 일부, 그다음에 배송비, 현재 부스 임차비, 디스플레이 비용 이런 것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광주광역자활센터에서 팝업 스토어 참가 공방에 개발사업자 등록 없이 자활근로사업단으로 운영 중인 공방사업단 참여 가능하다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정확히 저희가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자활근로사업단이라는 이 사업자가 형태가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협동조합인지 아니면 재단법인지 사단법인지 아니면 일반 과세 사업자인지 더 정보를 주셔야지 저희가 사업이 참여가 가능한지 그렇지 않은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광주광역자활센터 이름만으로서는 기관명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이 광주광역자활센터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지금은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습니다. 더불어서 국제공동관 추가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미 모집 공고가 나가 있는 사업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스토어라든가 브랜드 지정제, 전 예선대회, 그리고 조만간에 또 나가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PTA 잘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매년 8월 말에 진행하던 것을 당겨서 6월 24일부터 26일까지 진행을 하기로 되었어요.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면은 다다음 주 정도 저희가 핸드메이드 페어 참가 신청을 하는 언제나 오핸즈 블로그 페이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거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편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오늘 온라인 사업 설명회 참가해 주신 감사 인사드립니다. 특히 요즘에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 바이러스 이런 거 하셔가지고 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